안녕하세요. 다육의 정석을 함께할 파주다육 도매센터입니다. 자, 이번 주 이제 시작이 먼저 주 주말 청주 전시 대한민국 다육식물 박람회, 가까우신 분들이나 시간 되시는 분들 잘 다녀오셨죠? 저는 여기 또 지역 행사가 있어 가지고 참석을 못했습니다. 이런 일이, 이런 전시회나 박람회가 자주 있으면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되고요. 많은 정보도 공유할 수 있고, 나눔도 할 수 있고, 요즘 같은 이렇게 불경기 때 전시회를 많이 하고 하면은 다육에 대한 관심도 많아질 거고요. 자, 이렇게 이제 월요일, 이번 주도 이제 이번 주 지나면은 이제 5월입니다. 5월. 어버이날도 껴있고 어린이날도 껴있고, 이제 날씨는 점점 이제 기온이 올라가고, 이제 바깥에서 이제 노숙하는 아이들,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날씨가 점점 돌아오고 있죠. 자, 이번 주부터는 이제 제가 그 시흥에 있는, 시흥 계수동이요. 계수동, 계산동이 아니라 계수동, 시흥 계수동의 노블다육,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이 잘 아실 거예요. 좋은 상품 많이 있고 명품 다육 많이 잘 취급하고 있고 잘 키우고, 유통을 아주 잘 하시는 노블다육 영상을 이번 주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영상을 올려드릴 겁니다. 아마 가까우신 분들은 아마 방문도 했을 거고, 그래도 꽤 유명하고, 우리나라에서는 그래도 손에 꼽히는 아주 좋은 다육이를 잘 관리하고 잘 아시고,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우리 이제 일반인들한테도 상담을 많이 해주시고, 좋은 상품이 많이 있는, 또 명품 다육이가 많이 있는 곳을 아주 유명합니다. 이번 주부터는 거기를 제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일단 이제 다육이 설명도 하고 판매 영상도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그 영상에서 안내를 잘 해드릴 거고요. 많은 관심과 또 응원 또 성원 많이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판매 영상 전에 이제 제가 계획을 한번 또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요즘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면서 이제 이렇게 또 테스트를 또 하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 전에도 물론 이제 했었는데, 자, 요 화분은 지금 요 새로운 흙으로, 배양토는 똑같은 배양토에 여기다 이제 한 가지 더 제가 이제 첨가를 했습니다. 유황이라는 거를 첨가를 해서, 예, 유황이 사실 상당히 이로운데, 우리 다육이에도 이제 그전에도 제가 이제 사용을 했었습니다. 이제 했었는데, 요번에 이제 다른 식으로 지금 테스트 중에 있고요. 크게 문제는 지금 안 될 것 같고, 요게 테스트가 끝나면은 이제 저희 이제 배양토에 소량을 배합을 같이 할 예정입니다. 사실 이제 유황이 영양제로 보다는 우리 다육이 이제 살충, 살균 그 예방 차원에 오히려 더 좋기 때문에, 물론 이제 이게 보면 영양 성분도 상당히 좋은 성분이 많이 있습니다. 좋은 성분이 많이 있고, 유황을 바로 그 우리 식물이나 우리 다육이 특히 이제 해서 바로 뿌릴 수가 없습니다. 그 유황을 법제를 해서 이제 가공을 해서 우리 이제 그 비료 성분을 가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유황 자체는 살충 살균 성분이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 다육이한테 상당히 이제 유리하지만은, 또 직접적으로 제가 이제 그 전에 한번 해봤었는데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래도 또 지금 또 제 배양토가 배합이나 이런 게 또 틀리기 때문에 또 한번 섞어서 테스트를 한 다음에 이상 유무를 확인한 다음에, 배양토 우리 다정비빔밥에 이제 섞어서 이제 같이 공급을 할 예정이고요. 아직 테스트는 끝난 상태는 아닌데 제가 보기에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아마 이제 공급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안내 드렸고, 자, 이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으니까, 기온이 올라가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고, 제가 이제 또 우리 그 가까운 지인들, 농장, 매장, 또 매니아분들, 제가 이제 소개를 앞으로 계속 한다 그래 가지고 한번 홍보를 했었죠. 이제 준비가 되는 대로 홍보 영상 보내드릴 거고요. 같이 더불어 판매 영상도 같이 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판매 영상을 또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는 게 지금 르노어딘입니다. 르노어딘. 군생이고요. 이건 지금 자연군생이 아니고 커팅 군생입니다. 커팅 자국이 잘 안 보이는데 이건 커팅 군생입니다. 머리 숫자가 많죠. 5개, 6개. 뭐 작은 거는 3개까지 있고요. 자, 르노어딘 화분 사이즈는 14.5cm 화분에, 자, 넘쳐나는 것도 있고 안에 꽉 찬 것도 있고. 자, 30,000원입니다. 자, 르노어딘 30,000원. 자, 르노어딘 30,000원이고요. 자, 이거는 마제스타 철화입니다. 마제스타 철화. 예전에 이게 오리지널 진 원종 마리아죠. 자, 요즘 원종 마리아라고 아마 올라오는 것들하고 비교를 해보시면 맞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건 마제스타 철화, 마제스타. 이렇게 이제 쌩얼이 통으로 묶여가는, 철화로 묶이는, 손톱하고, 야, 지금 철화 묶인 몸을 보십시오. 자, 손톱이 상당히 예술적이죠. 색감도 상당히 좋고요. 사이즈는 지금 15cm 이상입니다. 15cm 이상이고요. 30,000원입니다. 마제스타 철화. 쌩얼이 철화로 바뀌는. 자, 이것도 쌩얼과 철화가 같이 있었는데 쌩얼이 철화로 지금 묶이고 있는 겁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품종인데 가격은 아주 착하죠. 30,000원. TM입니다. TM. 자, TM도 군생이고요. 얼굴 숫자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4개, 5개, 6개, 3개짜리도 있네요. 자, 이건 사이즈가 13cm 화분에, 지금 이건 13cm 화분에 꽉 찬 거와 넘쳐나는 이렇게 있습니다. 30,000원. 자, TM도 30,000원입니다. TM 30,000원이고요. 자, 노을입니다. 노을. 자, 붉은 빛깔의 노을.
색이 많이 빨간 노을 군생이죠. 아, 이거는 지금 얼굴 하나짜리가 사이즈가 크고요. 화분은 지금 14.5cm 화분에 조금 넘쳐나는 사이즈입니다. 자, 3만원이고요. 노을 군생. 자, 이거는 이 곰마리아 금이 무지가 돼서 곰마리아 철화가 자, 금이었었는데 이제 무지가 되면서 약간 금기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듦이 상당히 예쁘죠. 곰마리아 금 무지. 자, 쌩얼도 있고, 자, 철화도 있고. 자, 이렇게 쌩얼이 보면 가운데 싱이 지금 들어가 있죠. 곰마리아 금 무지 철화입니다. 철화. 사이즈는 15cm 이상이고요. 3만원입니다. 3만원. 베르베르. 자, 이제 심청이처럼 가운데 봉심이 나이를 먹으니까 봉심이 다물어지죠. 꽃봉오리처럼. 베르베르의 특징입니다. 어릴 때는 저런데 어느 정도 나이를 먹고 사이즈도 또 커져야지 가운데 이제 봉심이 심청이처럼. 베르베르 14.5cm 화분에 5만원. 자, 콜리입니다. 자, 콜리의 특징은 환엽이죠. 군생이고요. 자, 얼굴 한 개짜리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14.5cm 화분에 중대품 사이즈고요. 5만원입니다. 콜리 자, 물도 예쁘게 들고 환엽에, 자, 군생도 있고 얼굴 한 개짜리도 있고 콜리 5만원. 자, 햇살 돌기 마리아 금. 화분 사이즈는 14.5cm 화분에, 자, 넘쳐나는 것도 있고 꽉 찬 것도 있고 군생도 있고. 자, 금은 상당히 잘 돌고 있죠. 사이즈는 지금 대품 사이즈입니다. 대품 사이즈 5만원. 햇살 돌기 5만원. 햇살 돌기 마리아금 5만원입니다. 사이즈는 14.5cm 화분에 넘쳐나는 것도 있고 꽉 찬 것도 있고, 군생도 있고 얼굴 한 개짜리도 있고. 콜리 환엽이고, 자, 잎이 많이 짧아지죠. 5만원입니다. 자, 베르베르 가운데 잎장이 이렇게 꽃봉오리처럼 심청이 베르베르 화분 사이즈는 14.5cm 화분에 5만원입니다. 5만원. 자, 곰마리아 금무지 3만원입니다. 자, 금무지가 되면서 색감이 품종 자체가 아주 틀려버립니다. 아주 색깔도 맑은 연한 색으로 물이 드는 특징을 갖고 있고요. 곰마리아 금무지 3만원. 자, 붉은 노을과 같은 노을. 군생도 있고 얼굴 한 개짜리도 있고. 자, 화분은 14.5cm 화분 3만원. 자, TM. 자, 얼굴 3개에서부터 4개, 5개, 6개. 이건 화분 사이즈가 13cm 화분입니다. 3만원. 마제스타철화 3만원. 자, 사이즈는 15cm 이상이고요. 자, 이렇게 예쁘고 손톱이 보십시오.
3만원. 자, 르노딘 군생입니다. 르노딘 커팅 군생이고요. 아주 성질 있고 까다로운 놈이죠. 르노딘이 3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판매 영상을 보내드렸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 이번 주부터 시흥시 계수동의 노블다육 영상을 보내드릴 겁니다. 구독자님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고요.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